어떻게 보니까 또 축구계 특집처럼 돼버렸는데요. 예.
오늘 축구의 날 아니에요?
네네.
아, 오늘 뭐 그런 분위기가 됐습니다. 그죠? 근데 이천수 씨가 조금 어려울 수도 있는 그런 분위기긴 하네요, 보니까.
힘들어, 힘들어 죽겠어요.
예, 예, 예.
괜찮아요. 저 안정환만 누르면 돼, 네가.
네.
토고전 때 내가 응원 갔었거든.
네네.
네네.
저 친구가 중거리 슛을 날리더만. 그러다
프리킥으로 그때 골 넣었잖아요.
뭔
예, 그러니까.
동점골.
중거리 슛이에요? 프리킥으로 넣는데요.
아, 프리킥 아니야? 그때 거리가 좀 멀었잖아. 그러니까 중거리지. 단거리는 아니잖아, 이 사람아.
단거리 슛이 아니잖아.
아니, 그건 거리고 정지된 상태에서 쏘니까 프리킥이죠. 아,
아니, 그러니까 단거리 말고 이제 정지거리, 단거리.
그러니까 제가 첫 골을 넣고 정환,
응.
그럼요.
그러니까 이 대 일로 이겼잖아, 우리가.
정환이 형이 결승골을 넣으셨죠.
이겼죠, 이겼죠.
그러니까, 어.
이천수 씨가 만약에 골 안 넣었으면 저한테도 기회가 안 왔죠.
그렇지. 아니, 그러니까 이천수가 우리 예능의 신인 모양인데 그런, 그런 건 생각하지 말고 축구했던 기분 가지고
네.
네네네.
어, 그러게요.
그냥 들이대면 돼.
아니, 제가 솔직히 얘기 드리면, 솔직히 정환이 형 같은 경우도 뭐, 잘 끌어주시니까, 옆에 계신 분이, 그다음, 예, 잘 끌어주시니까 툭툭 뱉고.
네. 예. 아, 제가, 제가, 예. 아, 안정환은 김선수가 끌어주고, 아, 그래서 잘하는 거다.
아니, 솔직히 말씀드리면, 아니, 아니, 아니.
눈치를 봐.
아니, 편하게 해요, 편하게.
아, 또, 저, 저쪽 쳐다보고 있어봐. 하지 말고.
아니, 게스트를 위해서 쳐다봐야지.
아니, 아니,
눈이 무섭잖아, 지금.
자,
제가 눈치 보는 스타일이 아닌데, 어려워요.
어.
우리 운동하는 관계가 약간 되게 어려운 선배거든요.
어. 예, 예. 아, 오, 육 년 차.
네, 그리고 운동을 할 때 말이 별로 없으셨어요.
그죠?
네, 정환이 형 같은 경우가, 그래서 나는 예능을 하고 계시는 게 좀 믿어지지가 않고, 벌써 목소리 같은 걸 들어본 적이 거의 없던 것 같아요.
안정환 선수가. 어. 아, 그죠. 우리 대표팀 뛰고 그럴 때, 운동할 때는.
아, 네, 운동할 때는. 네네네. 솔직히 얘기 드리면 좀 부러워서 그래요.
아, 잘 끌어달라.
네.
아, 오늘은 내가 그렇게 걱정하지 마.
그러게. 김흥국 씨가 끌어주면 되잖아요. 왜 싫어?
야, 야, 날, 날 못 믿어.
왜 싫어? 김흥국 씨가 끌어주시면 되지. 여기 지금 다 코치 해주시는데.
야, 지금 전부 지금 나랑 같이 나오려고 줄 서 있다, 지금.
그러니까. 야, 김흥국 라인으로. 예, 아, 이거.
선배로서 조언 한마디 하면 라인 잘 타야 됩니다.
네.
그러니까. 되게 가, 근데 가, 가까이 후근해요.
어, 네네. 이천수, 안정환 선수 두 사람 생각해보면 이천이 년 한일 월드컵 할 때 안정환 선수가 아주 극적인 동점골을 헤딩으로 넣고 세리머니를 한 적이 있어요.
월드컵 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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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노 세리머니인가?
아, 어, 어, 예, 스케이트장에서 이거 하는 거.
예. 예.
어, 어.
네.
그, 그때 저 기억나지 않습니까?
기억나죠?
예.
홍명보 선수가 주장이었었거든요.
예.
명보 형이. 국민들을 위한 세레모니를 하는 게 어떠냐.
아.
또 일 승을 해놨으니까.
네네. 아, 홍명보 선수가 이렇게 먼저 제안을 했군요.
그렇죠. 제안을 했고, 그래서 정환 형이 제 기억으로는 뭘 그런 거 하냐 이랬던 것 같아요.
네네네. 아. 국민들을 위한 세리머니, 그건 뭐 그런 걸 하냐.
그러니까 아까 약간,
이랬어요?
저 그런 말 한 적 없어요.
아까 야, 아까
근데 내가 골을 넣을 거라고 모르잖아요.
그 생각을 못 했으니까.
생각도 못하고 내가 경기 출전할지도 모르는데 가다가, 가다가 생각났어요.
어. 본인, 아, 가다가 뛰다가, 아, 세리머니 하러 뛰어가다가.
그러니까,
사시는 거 보고 제가 뒤에 섰는데 오너가 없더라고요.
네. 그렇죠. 오노 역할을 누가 하려고 그러겠어.
네, 근데 그때 당시 이렇게 제 입장에선 제가 오너를 한 거죠. 예, 그냥 그때 당시에 누, 뭐 이렇게 좀 부족한 것 같아갖고 오너를 했다.
자진해서. 맞아요, 맞아요.
이게 센스가 있는 거죠.
예.
센스가 있는 거지.
거기서 뒤에 누가 했는지는 몰랐어요.
그 세계인들이 놀랬어요. 그, 그, 진짜 그 아주 좋은
그러니까 얻어 걸린 거예요. 저는 정환이 형 때문에.
어.
작품이야. 아주 세계 축구 팬들한테 엄청난 세리머니가 됐어요.
그러게요. 두 분이 그러면 저 이천이 년하고 이천육 년 같이 이제 대표로 활동을 하셨었고, 어떻습니까?
네네. 네네.
이천 선수가 기억하는 안정환 선수는 어떤 선수였습니까?
그냥,
눈치
말 잘해.
예, 예, 예.
보지 말고, 눈치 보지 말고.
편하게 해.
예, 예.
<laughs> 눈을 너무 무섭게 뜨고 있잖아요.
아니, 가만히 있잖아.
아니, 눈치를 많이 보네.
아니, 아니.
이, 이, 이천수가 저러지 않았는데, 너.
네네네.
그냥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예, 그냥 정환 형을 보고 생각하는 건 그냥 잘생긴 축구 선수.
솔직히. 잘생긴, 잘생긴. 아, 실력에 비해서.
아니, 아니, 너도 인물 있어. 왜 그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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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당연히 실력이 좋으니까 그 자리에 있는 거고. 근데 저희는 공격수다 보니까 다 라이벌이에요.
네.
나는 저 사람을 이겨야지. 선배님이지만.
그죠? 안정환 씨가 평가하는 이천수 선수.
얘랑 겸상도 안 했거든요. 선수가 굉장히 욕심이 많고 좋은 선수예요. 저는 경쟁 상대로 생각했으면 좀 더 잘할 수 있을지 않을까라는 좀 아쉬움이 생기는데 굉장히 위에가 높이 있는 분이 많아가지고 지금 저는 되게 경기를 출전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 못했어요.
음. 네네. 음. 아, 그.
죄송한데 저 다시 얘기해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이천수, 이천수 좀 대바라졌다.
그래서 제가 경기 이천이 년에 출전한 이유도 선홍이 형이 머리를 한번 다치셨어요.
예, 예. 맞아요. 막 피가, 피 났었잖아.
피, 피 많이 흘렸지.
네. 그 이후에 제가 선발 출전하게 된 거예요.
그, 근데 기회를 잡은
네네.
그러니까 정환 형 같은 경우는 음, 결정력이 좋으세요.
어. 아.
늦었다.
아, 아, 이거는, 이거, 이거는 얘기하시고 다 하려고 그랬어.
그러니까. 그, 오늘 뭐, 어, 축구인들의 밤인 만큼, 어, 잠깐 저희가 스튜디오에 그라운드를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몸풀기 게임 한번 할 텐데요. 경기장 보여주세요! 짠짜라짠, 짠짠짠짠짜라짠. 예, 예, 예. 자, 이거 제가 축구 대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난번에 우리가 저 이 발씨름하면서, 어, 어떤 분이 과학적이지 않다.
그렇죠. 네, 최모 씨.
어, 최모 씨께서, 네네.
최모 씨께서 아, 굉장히
저희가 과학적으로 지금 이제 수치가 이제 표시가 되는 그런 기계를 도입을 했습니다. 예, 예, 예.
네네.
이천수, 안정환.
한참 됐잖아요, 뭐.
아, 장기질 먹습니다. 네네네, 이천수.
야, 전직 국가대표가 쪽팔리게 이거 찬다고 또 벗니?
아.
아, 진짜.
이게 기계 한번 붙일 것 같아.
야, 이거 신발. 자, 이천수. 됐습니까? 가볼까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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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이천수 도전! 이천수 도전! 이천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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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천수 오른발! 삼백! 사백! 삼백! 사백! 오백! 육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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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한테도 안 돼! 안 돼! 자, 안정환 마지막 선수. 마지막 안정환입니다. 토고전 결승골의 주인공. 자, 안정환!
어, 안정환, 삼백, 사백, 삼백, 사백, 오백, 육백십, 육백십, 육백십. 최종 성적이 나왔대요. 육백삼십구 점을 얻은 오세득 셰프 축하드립니다. 네, 우리 오세득 셰프한테는 예, 우리 저, 어, 상품으로
상품으로.
어, 그래.
어, 국내 쌀입니다.
그렇죠.
국내 쌀 축하드립니다.
쌀쌀이거든요.
자, 이번에는 어, 최근에 흥라인에 들어간 예, 막내죠. 이천수 씨의 냉장고를 <laughs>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저, 어, 요 냉장고 같은데요. 예.
네, 맞습니다.
아니, 가족은 어떻게 됩니까? 이 친구가?
지금 딸이 있죠?
딸이 네 살.
세 식구에 그럼?
네, 세 식구예요.
야.
근데 냉장고 이게 이리 큽니까?
이거 말고 집에 한 대가 더 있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laughs> 그러니까 장모님이랑 거의 매일 싸우세요.
뭐 한대, 집에서?
그러니까 왜 아내는 재료가 많다고 그만 보내라고 하는데 장모님은 계속 보내시니까.
왜, 왜? 어. 아, 손이 크구나. 천수야, 난 너를 사랑하는데, 그 톤을 좀 올려봐라.
네.
좀 너무 낮게 하지 말고, 조금만.
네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우리 냉장고를 보니까 뭐 자석 같은 게 많이 붙어 있는데요?
제가 은퇴를 할 때 그 저희 구단에서 이제 지금까지 제가 뛰었던 팀들의 유니폼을 이제
예. 음.
아, 번호가 다 다르니까.
찍어갖고, 예.
아.
많이 옮겨 다녔네.
아, 우리 이천수 선수도 진짜 저 많이 다니셨네, 해외에.
제가 여, 제가 한국 팀 합쳐갖고 아홉 개인가 여덟 개.
그렇죠. 많이 찾았다는 거죠.
그렇죠, 예.
네네.
그만큼 많이 찾았고 문제도 많았고.
아니, 문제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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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문제를 일으켰습니까?
뭐 중간중간에 한 번씩 또 이게 또 일이 있고 그러다 보니까 또 옮기게 되고.
네네.
상당히 톤이 좋아졌어요.
네. 아, 지금 좋습니까?
네, 좀 좋아졌어요.
아, 이 정도의 톤.
얼굴 살아나고, 톤도 살아났네요.
네네. 그 톤 라인 쪽에서 또 챙겨주십니다. 아, 예, 예. 자, 아내가 아주 정성스럽게 관리하고 있는 이천수 씨의 냉장고를 공개합니다!
야, 엄청 많네, 엄청 많아.
공개합니다!
야, 엄청 많네, 엄청 많아.
이거 무슨 저, 저, 축구단 무슨 저 구단에서 운영하는 식당
글쎄.
그래서 와이프랑 장모님이랑 싸우시는 거예요.
냉장고처럼.
와이프는 관리가 안 된다.
이야.
음.
장모님은 먹어라.
와, 이런 거는 다 약재인가요? 여기, 여기, 이거, 이거, 이거.
마, 아니, 마른
이거 뭐예요, 이런 거?
이거는, 그거는 뭐, 새우 아닌가요?
새우.
예. 그리고 다른 약재는 제가,
이거는 버섯 같은 거.
버섯. 건새우.
그러니까 그런 걸로 한,
이건 소나무?
이거 소나무?
예, 그런 것 같아요.
어, 솔잎.
솔잎 같은.
아,
그러니까 물을, 물을 끓여줘요, 와이프가.
아, 물
음.
예, 물을 끓여주고,
끓이는 거고. 아, 요거는, 요거는 뭡니까, 요거? 요거는 뭘?
설탕하고 마늘하고 해갖고,
음.
설탕하고 마늘?
예, 음식에 넣는, 넣는 것 같아요.
야, 요거 한번 좀 찍어 먹어봐도 될까요?
해갖고, 예, 예.
디디 드시려고요?
나도, 나도 이게 먹고 싶어.
오, 어,
마늘 좋아하셔서.
어, 마늘 좋아하냐.
괜찮네. 한번, 한번 찍어 드셔봐요. 아, 요거를 음식에 넣으신답니다, 이거.
음.
야, 기가 막히다.
사람 돼야죠.
네, 그죠?
사람.
참 좋아요.
<laughs> 이거 아, 천수 사람 돼야죠.
못 들으셨어요? 자, 마늘 먹으라고.
네. 외국에서 사신 것 같은 그런 그 소스 양념들이 많아요. 요거
저쪽 오른손에 있는 거는 양고기 제가 좋아해서 양고기 그거 소스고, 어, 이건 태국 그거 같아요.
아, 예, 예, 예. 이 소스도? 어.
음식을 안 가리나 봐. 외, 외국 음식도 잘 먹나 봐.
전 와이프가 좋아해서. 저도 선배님 같이 토종 이제 한식
한식.
네, 난 한식주의자야.
좋아하고,
해외 생활하면서 그래도 좀 기억에 남는 음식이 있을 거 아니에요. 아, 이거 참 맛있더라.
그 스페인 음식에 줄레따라고 소고기인데 약간 뼈가 이렇게 같이 달려 나와요. 좀 어떻게 요리하는지 모르겠는데 되게 맛있더라고요. 이렇게.
어.
그래서 살이 엄청 운동하면서도 많이 쪘어요, 그때.
네네.
스페인 때.
스페인에서는 뭐 좀 죄송합니다만 이렇게, 그렇게 성격이 이렇게 썩 좋진 않았죠.
너무 안 좋았죠. 예.
네네.
그래서 좀 뭐 음식만 먹고 왔냐 이런 소리도 있었고. <laughs> 아, 아, 살이, 아까 운동을 하는데도 살이 찌더라고요.
<laughs> 오늘 살만 좀 찌고.
그래서
네네. 아, 골, 골도 몇 골 넣으셨나요, 거기서?
못, 못 넣었어요. 그래서.
아, 저는 못 넣는 리그는 없어요.
안정환 선수. 아, 못 넣은 얘기는 없어요. 한 골도 못 넣었다는데, 스페인에서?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나요? 네.
그러니까,
내가 볼 적에 그 스페인이 우리한테 지는 바람에 패스를 안 줬을 것 같아.
어. 네네. 어.
그리고 제가 그렇게 인터뷰를 한번 했어요, 또. 자꾸 줘도 되는데 이쪽으로 가는 거예요. 그것도 되게 유명한 사비 알론소가.
어. 어.
그 친구 안 줘서 제가 인터뷰를 해버렸죠. 사람들은 왜 골이 안 납니까? 골이 안 납니까? 이렇게 스트레스를 계속 주는 거예요. 그래서 아, 니네가 패스 안 주니까 안 나지. 이렇게 내가 난리가 났어.
어. 아. 아.
아, 저도 좀 어려움 많이 겪었는데, 네.
이탈리아에도 있었고, 예.
일단 동료들하고 친해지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니까 축구도 인간관계가 되게 중요해요.
아. 그렇죠, 그렇죠. 이천수가 좀 잘못했다.
아니, 그 당연히 저도 겪었기 때문에 충분히 이해합니다.
어.
그때는 그렇게 여유 있는 생각이 들 때가 아니고 내가 왜 잘하는데 쟤네들이 날 왜 안 주지? 생각만 했었던 것 같아요.
네네. 아.